유닉스와 도스, 그리고 윈도우즈 95를 사용해 보신 분들이거나 이것들에 대해 잘 아시는 분 있으시면 각각의 장점과 단점을 비교해서 설명해 주세요, 제발요. 그리고 어느 운영체제가 사용하기 편하고 그렇게 느끼게 되는 이유는 무엇인지 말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유닉스를 조금, 아주 조금 더 선호하죠. 도스 주로 MS-도스를 올인도스라 부른다. 이 밖에도 많은 종류의 도스가 있다. XRS 도스, CP 도스. 도스는 Disk Operating System의 준말으로 해석을 하면 저장판 운영체계이다. 이 운영체제는 빌 게이츠가 IBM 컴퓨터 회사를 다니다가 이곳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만든 것으로 그 체계는 디스크를 짜넣은 컴퓨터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작용하게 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운영체제이다. 장점 사용하기 간편하며 빠르고 많은 파일의 호환성이 가능하며 개인용 컴퓨터로 사용하기에 알맞다. 단점 에러가 많이 나고 시스템이 다운되는 경우가 많으며 시스템 구성이 유닉스처럼 튼튼하게 짜여져 있지 않다. 샵 경험하 도스. 내가 초등학교 1, 2학년 때 286 컴퓨터 가지고 도스 써본 것이 기억이 나네요. 전 지금 고2입니다. 추억의 운영체제죠. 2D 게임이 왜 그리 재미있었는지. 윈도우즈 3, 1, 95, 97, 98은 도스의 GUI 소프트웨어일 뿐 사실은 다른 하나의 운영체제가 아니다. GUI는 Graphic User Interface의 준말로 도스의 실행과 명령을 그래픽으로 통제할 수 있게끔 하는 프로그램일 뿐이다. 장점 처음으로 모든 컴퓨터 사용자들에게 상상 이상의 편리함을 준 프로그램들로 지금의 모든 윈도우의 유틸리티들의 어머니라고 할 수 있다. 오직 윈도우만. 단점 도스랑 판박입니다. 못하면 못했지. 샵 경험 제가 가장 싫어하는 운영체제들이 이 윈도우즈들이죠. 한때는 지겹게 뜨는 파란 화면을 파란색 대신 빨간색으로 바꾸어 보려고 무지애를 쓰던 때가 기억나네요. 물론 그때의 제 지식을론 불가능했죠. 불과 4, 5년 전 일이네요. 하여튼 이놈들은 짜증납니다. 윈도우즈 2000과 XP는 도스와 NT를 섞어 놓았다고 시스템의 안정성과 체계성이 한층 나아졌다고 하지만 아직 윈도우즈의 한계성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소프트웨어죠. 장점 빌 게이츠 말대로 전에 나온 윈도우즈보단 한층 나아진 윈도우즈. 특히 시스템의 체계적인 부분에서는 옛 버전들의 능력을 훨씬 능가한다. 자료, 프로그램, 서버 관리 기능들이 아주 나아졌다. 단점 아직 유닉스의 기능을 능가는 고사하고 따라가는 것도 불가능. 아직도 많은 잔에러들이 많이 발생. 샵 경험 제가 이놈들 처음 나왔을 땐 무지 좋아했답니다. 특히 윈도우즈 2000 종류들은 가장 좋아했죠.
실체를 알기 전까지. 역시나 똑같은 놈들이더군요. 그나마 요즘 아온 XP는 잘하려고 애쓰는 것이 보이는데 제 상사겐 도스와 섞여진 이 윈도우즈들은 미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요즘 들어와선 별의 별 이상한 버전을 다 만들대요. 다 맨땅에서 허우적거리기죠. 윈도우즈 NT. 윈도우즈 NT는 도스가 기본 체제가 아니고 NTFS로 다른 윈도우즈와는 달리 요즘에 나오는 윈도우즈 NT는 유닉스와 가까운 수준을 가지고 있는 운영체제이죠. 장점 다른 윈도우즈와 같은 GUI를 사용하므로 기존 윈도우즈 사용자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고 강하고 안전한 시스템 체계를 가지고 있다. 단점 잘 모르겠다. 굳이 있다면 개중에 몇몇 프로그램은 윈도우즈 NT와 호환성 문제를 가지고 있다. 하지만 요즘은 거의 모든 프로그램이 NT와 호환하므로 그렇게 큰 단점은 없는 것으로 난 알고 있다. 샵경험 이놈이 지금 제가 제일 선호하는 운영체제죠. 많은 대기업들이 NT를 사용하는 이유가 유닉스는 너무 어렵고 NT는 쉽지만 강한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OS X 지금은 맥 OS X라는 이름으로 팔리고 있다. 전 유닉스와 윈도우 NT 사용자이고 맥 OS는 사촌동생 컴퓨터 몇 번 써본 것뿐이 없어서 잘 모른답니다. 애플 컴퓨터 회사에 가면 자세히 설명이 있겠죠. 저에겐 맥 OS는 골칫덩어리밖에. 장단점, 샵경험 빠르긴 빠르다. 근데 어떻게 하는지를 몰랐다. 귀찮았다. 그러므로 알고 싶지 않았다. 공부 안 했다. 윈도우즈 리눅스를 기반으로 윈도우즈를 구현했다고 해서 베타 버전 제가 알기론 아직 정식으로 나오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을 한번 써보았는데 영 속도가 느리더군요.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가 이 윈도우즈를 만든 사람과 그 회사를 상대로 아이디어 침해로 고소를 했다고 들었는데 빌 게이츠가 640억 달러를 가지고 있는 이상 재판 결과는 뻔할 것 같네요. 제가 알고 있고 사용해 본 운영체제와 정의를 간단하게 요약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님께서 더욱 정확하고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다면 각각 회상의 홈페이지를 찾아가시는 것이 가장 정확한 방법일 것 같네요. 조금이나마 컴퓨터를 이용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하느님의 은총이 님과 함께하기를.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